제가 솔직히 그런 것도 있어요. 제가 이 방송을 찍는 이유도요. 어, 아닌 지식을 많이 갖고 있는 이제 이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아니한 거를 알고 계시는 게 너무 많아요. 뭐 흔히들 알고 있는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. 뭐 음, 신받은 지 얼마 안 됐으면 영이 맑다? 네. 맞죠? 맞아요. 틀린 말은 아니에요. 근데 그 말에 어폐가 있는 게 뭐냐면, 그러면 세월이 지난 만신들, 대선생님들은 영이 없어요? 안 맑아요? 그건 아니거든요. 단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이제 처음에는 쉽게 얘기하면 때가 묻지 않았다는 걸로 제가 표현을 할게요. 신을 받지 않, 이제 받은 지 얼마 안 됐으면 때 묻지가 않았어, 솔직히. 그렇기 때문에 맨날 기도하고 열심히 신에만 매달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영이 자연적으로 맑을 수밖에 없어. 하지만 세월이 지나고 뭐 연차가 많이 돼도요, 열심히 기도하시고 산에 가시고, 아직까지 제가 산에 가서 놀라는 게 뭐냐면, 나이 많으신 이렇게 선생님들 보시잖아요. 제가 보기에 한 칠십 다 돼가세요. 강원도 태백산을 갔는데 차가 없으시고 운전을 못하니까 보따리 보따리를 다 지고 그렇게 아직까지 산에 기도를 오시는 분들이 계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좀 그런 아니한 말들을 할 때 좀 진짜 좀 짜증 나거든요. 솔직히 화나요 진짜. 그래서 저한테 앉자마자 신받은 지 몇 년 됐어요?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도 많아요.
뭐 되게 실례 아닌가요?
어, 실례죠. 실례일 수도 있지만 물어볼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것까지는 괜찮아요. 근데 이게 들어왔어요. 아까 전화 받으시는 분은요, 이렇게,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제가 전화 목소리가 나이가 좀 들어 보이나 봐요. 좀 걸걸하게 들리나 봐요. 그래서 전대요라고 얘기하면, 아니 뭐 나이도 젊은 사람이 무슨 점을 봐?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얘기하는 게 제가 점을 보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신령님들께서 보는, 보고 판단해 주시는 걸 저는 전달만 해주는 거예요. 그런 기본적인 것도 모르시면서 이제 무당들을 막 무시하는 이렇게 일반적인 사람들을 보면 좀 짜증나는 거예요. 화나요. 제가 지금까지 이 길 걸어오면서 딱 한 번 손님 쫓아낸 적이 있어요. 딱 한 번. 그게 작년이에요. 여기에서 너무 무례하게 해서 죄송한데 나가주세요 라고 얘기했어요. 정중하게. 아니 왜 그러시는데요 라고 얘기를 하길래 거짓말 하시니까 저는 못 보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한 말도 안 하고 계속 앉아 있는 거예요. 나가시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지갑을 열어가 돈을 꺼내. 돈 가져가세요. 돈도 안 받습니다. 제가 본 게 있어야지 보죠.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니 그 하지 말고 다시 한번 봐주세요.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다시 봐주려고 했는데 안, 그게 안 나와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내 의지하고는 상관이 없어. 내 인간 마음에서는 다시 해주고 싶은데 아닌 거예요.
이미 한번
어, 한 번 딱 그렇게 돼버리니까. 딱 한 번 딱 쫓아낸 적도 있어요.
뭐 가짜 사주 됐어요?
가짜 사주가 아니고 그분도 <laughs> 근데 하는 직업을 제가 정확하게 맞췄거든요. 근데 아니라고 했어요. 떠본 거죠. 부동산 쪽에 계시는 분인데 이제 점을 봤을 때는 이제 이렇게 큰 물건 안 팔리는 것 때문에 이제 고민이랑 이렇게 점괘가 나왔는데 아니라는 거예요.
왜, 왜 자꾸 뭐 아니라고 하시면 안 돼요?
음, 그러니까 이제 떠보는 거죠. 그렇게 얘기를 하다가 다른 얘기를 해서 좀 맞추는다 싶으면 다른 얘기를 막 하다가 마지막은 뭐예요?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, 아, 내가 뭐 물건 한 개 팔 거인데 팔리겠어? 이렇게 물어봐요. 그러니까 돌려치는 거죠. 근데 일반 사람들이 거짓말을 해도 중간에 있는 저는 몰라요. 이게 만약에 손님 계시고 제가 있고 이렇게 점을 봐드리면 저는 모르죠, 이 사람에 대해서.
그렇죠.
신령님이 보는, 보는 대로 이렇게 뭐 해주시는 대로 제가 말을 해줬을 때 저는 모르지만 할머니 할아버지는 다 알고 계신단 말이에요. 근데 점을 보다가 그럴 때 딱 느낌이 와요. 아, 이 사람이 거짓말 하는 거는 딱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이제 제가 통신하거나 이렇게 영을 띄우잖아요. 그 느낌을 아예 한 개도 안 주실 때도 있고요. 그냥 방울부채를 흔들면서 내가 눈을 감고 있으면 아무, 그러니까 화경이라고 해요. 제자들을 화경을 보는 제자들이 있어요. 아무것도 안 보여줘요. 그게 뭔가 이유가 있다는 거죠. 근데 이제 보통 사람들은 아우 내가 뭐 기가 세갖고 뭐 점을 못 보는가 보다. 천만의 말씀, 저는 그렇진 않다고 생각해요. 그거는 이제 뭐 무당들마다 틀리겠지만 어디 가니까 아우 내가 사주가 세갖고요 점을 못 보더라 하면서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절대 그런 건 없어요. 그런 속설들도 좀 그렇고. 근데 제일 안 좋은 거는 이제 좀 그런 것 같아요. 신도들이든 뭐 이렇게 이게 오시잖아요. 상, 상담하러 오시면 첫째는 거짓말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거짓말 좀. 무시하는 것도 무시하는 거지만 거짓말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이렇게 거짓말들을 하시지.
그러니까 떠보려고 오는 거 마음 자체가
네.
나쁜 거죠.
저 그러면 네.
음. 떠보려고 오면은 신도 떠본다는 거죠.
거짓말 하시면 안 돼요.
음. 떠보는 거예요. 죽은 사람 사주 놓고 막 떠보고. 이런 거.
거짓말 하면 안 되고 끝으로 또 이렇게 뭐 덕담이나 좋은 얘기 보신 분들한테.
네. 덕담요. 음, 어, 제가 이제 이 방송 찍으면서 어, 좀 그러니까 찍기 전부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. 그냥 이 방송을 과연 찍으면 물론 이제 호불호는 갈리겠죠. 뭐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에 대해서 안 좋은 걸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. 근데 어, 저는 이제 솔직히 좀 그런 게 있어요. 이게 경기가 힘들고 저도 어차피 신을 모시는 제자고, 어, 물론 저희도 뭐 손님을 상담을 하고 뭐 지성이든 뭘 해서 뭐 돈을 버는 입장은 맞단 말이에요. 하지만 저희가 장사 속으로, 저는 그래요. 저는 막 장사 속으로 뭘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. 응? 그리고 어, 지금 막 이렇게 제자이시면서 아니한 말 겁박해서 막 누가 죽는다 뭐 이렇게 당장 막 그렇게 해서 사기치시는 분들 때문에 솔직히 좀, 좀 화가 많이 났었어요. 열심히 하고 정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막 그렇게 산골까지 막 무거운 걸 아직도 버스 타고 이렇게 다니시는 그 노보살 선생님들도 많이 계시고 열심히 하는 분들이 굉장히 더 많거든요. 근데 몇몇 다른 사람들 때문에 솔직히 다 싸잡아가는 게 있잖아요, 저희 나라는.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화가 났어요. 그리고 솔직히 바른 말도 좀 많이 하고 싶었고, 어, 정말 왜 돈이면 안 되는 세상이긴 하지만 저는 좀 그렇거든요. 제가 돈을 떠나서 어, 정말 돈이 없어서 초환자로 못 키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. 그래서 제가 한 번씩 저도 뭐 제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이 사람이 정말 불쌍하고 정말 돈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하는 분들 같으면 저 산에 가서 초도 켜주고 막 그렇게 해준 적도 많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좀 진짜 진실되게 좀 이렇게 힘든 사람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좀 많이 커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도 뭐 얘기한 것처럼 정말 뭐 대표님 그 구독자들 중에 정말 힘든 사람 추려서 제가 이제 뭐 얘기했잖아요. 아까 한 것처럼 그렇게 하실 분들 있으면 대표님한테 연락 가면 그분 이제 뭐 해서 저하고 연결시켜주면 제가 어떻게든 도움을 조금 드릴 수 있는 부분도 해드릴 수 있고, 뭐 상담이라든지 아니면 뭐 내가 이제 이런 상황인데 뭐 저한테 뭐 좀 뭐 좋은 팁을 주세요라고 하면 뭐 좀 그런 팁도 드릴 수 있고, 음. 그러니까 좀 이렇게 나눠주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커요, 저는. 그러니까 이제 뭐 굿을 해라 뭐라 이런 게 보다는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제가 그냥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입장이면 좀 이렇게 나누고 싶은 그런 마음이 좀 많이 큰 거죠. 그래서 좀 경기도 안 좋고 힘들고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좀 힘내시고 방법은 있어요, 무조건. 어떻게든. 그리고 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다 다들 뭐 돈이 있어서 돈이 많아서 다 그게 다 좋은 건 아니에요, 솔직히. 뭐 좋기도 좋겠지만 근데 돈이 적당히 있으면서 또 좋은 것도 많아요. 음, 그래서 이제 너무 또 돈 쫓아가다 보면 또 뒤에 못 돌아봐서 또 내 몸이 망가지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이제 좀 이렇게 여유를 조금 가지시고 좀 너무 급하지 않게 조금 쉬어가는 타이밍도 가졌으면 좋겠어요, 사람들.